안녕하세요. 수원 영통 베이비플러스의 진석훈입니다. 지금 유월에 들어오는 프로모션들이 이제 속속 업체들에서 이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좀 대박인 게 있어서 요거를 좀 따로 촬영을 해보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빠르게 유모차 카시트 혹은 유아용품 다양한 프로모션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어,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페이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아, 일단은 저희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 그 첫 번째는 사이벡스가 드디어 프로모션에 들어갔습니다. 야, 사이벡스 저희 프로모션 편에서 나온 적 없었습니다. 사이벡스가 카시트계에서는 웬만하면 프로모션이 안 들어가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저희 순위권에서도 제로나 모델이 이제 좀 물러나게 됐었는데, 이 제로나가 빠진 것이 위기의식이 있었는지, 뭐 저희 영상 혹시 보시나요? 사이벡스 관계자님? 네네. 사이벡스 제품군이 대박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아마 인터넷 검색만 해보셔도 바로 나오실 텐데요. 사이벡스 제품이 유례없던 할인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특히 제로나 큐 아이사이즈 모델 어, 사은품도 추가가 되고 가격 할인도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사실 제로나 큐 아이사이즈 모델이 듀얼픽스 아이사이즈에 비해서 작년에 출시했는데 올해는 아무런 변동이 없다 보니까 여전히 고가고, 듀얼픽스 아이사이즈는 고가인데 그러면은 듀얼픽스 아이사이즈가 좀 새로 나온 거고, 그러면 아, 듀얼픽스 아이사이즈가 좀 신상인가? 이런 느낌 때문에 어, 제로나 큐 아이사이즈가 좀 아이사이즈 라인업에서 좀 밀린 게 아닐까 저희가 예상을 해봤는데, 제로나 큐 아이사이즈가 대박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제로나 큐 아이사이즈 여전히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추천을 드렸지만 아이사이즈 모델이 요즘 너무 쟁쟁해서 그랬는데 제로나 큐 아이사이즈 좀 알아보고 계셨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바로 저희한테 전화 문의 주시거나 한번 알아보시고요. 대박 프로모션 두 번째, 앱티카 듀오 사은품 다시 돌아왔습니다. 앱티카 듀오 퀴드 사은품 다시 들어왔고요. 유월에 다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앱티카 듀오 알아보고 계시다면 빠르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저희 연락하셨는데 끝났다고 이제 안내 받으신 분들 많죠? 유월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좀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까 꼭 빠르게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일단 이 두 가지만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저희가 다음 주 중에 다른 브랜드들 것도 쭉 정리해서 정기 업로드 하는 것처럼 유월 프로모션 업로드 할 거니까요. 그것도 꼭 놓치지 마시고 구독해주시면 앞으로 이렇게 빠르게 올라오는 프로모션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